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행복이와 그림이의 일상을 집중 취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우리 그림 귀염둥이들이 뭐하고 지낼까요?
그림아! 그림아! 버섯! 그림! 버섯! 버섯! 올라프 언니 갖다 줘. 그림아, 그 올라프 언니 줘. 올라프. 그림이. 저희 그림이가 자고 있는 건지 집에 가고 싶은 건지 알 수가 없어요. 어, 근데 왜 이렇게 귀엽니? 귀도 길고 눈도 크고 코도 크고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특히 저 코. 코 너무 좋아.
네, 저희 그림이는 갑자기 버섯을 가지고 놀더니 지금 잠들어 버렸어요. 이 버섯이 설마 독버섯은 아니겠죠? 아주 꿀잠 자는 그림이 너무 귀엽죠?